오늘 입냄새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릴까 하는데요. 입냄새는 우리가 보통 할로메터라 그래가지고 입냄새를 측정하는 기계가 있는데요. 황 화합물 가지고 측정하거든요. 치과에서는. 구독과 좋아요. 우리가 입냄새를 느낀다는 보고서들을 보면 입냄새를 느낀다는 것들의 원인들 중에 대부분은 뱃속에서 올라오는 거라 입냄새가 아닐 수 있어요. 입냄새라고 통상적으로 같이 칭해서 부르죠. 이쪽에서 냄새가 느껴지니까. 다만 위장 쪽에서 올라오는 안 좋은 냄새들, 그것들이 원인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젊은 여성들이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시면 입냄새가 유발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또 흡연을 하시면 또 굉장히 입냄새를, 담배를 안 피울 때도 입냄새가 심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애인 사이에 또는 부부지간에 좀 냄새 때문에 불편을 호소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오래된 보철물이나 충치 또는 잇몸병이 있을 때 나는데, 잇몸병이 있으려면 일단 잇몸 질환이 생기는 거니까 세균에 감염이 돼야 되고 치주염이 있어야 되고요. 치주염이 있다는 거는 치태나 치석이 껴 있다는 거고요. 그게 혓바닥이 허옇게 저류된 분들을 가끔 뭐 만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그걸 설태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세균막들이 혀에 저류하거나 치아 잇몸 주변에 저류하게 되면 그게 입냄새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입냄새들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흡연이나 위장에서 나오는 냄새들이 많고, 치아나 잇몸에서 비롯된 것들은 저희가 치과에서 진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설태 제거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그게 실제로 설태가 끼어서 하얀 거라면 닦으면 없어집니다. 열심히 안 닦아서 그렇고요. 세게 닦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때제때 여러 번 제대로 닦아주시는 게 중요하고, 플라그나 설태는 사실 음식을 먹고 바로 끼지 않아요. 꽤 오랜 세월 동안 세균이 작용해서 거기 침착할 수 있도록 시간을 충분히 주었을 때 치태나 설태가 생기는 거고, 그게 냄새를 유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식후 삼 분 안에 잇솔질을 안 하면 플라그가 생성되기 시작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옛날엔 삼삼삼 요법이라고 해서 하루에 세 번, 삼 분간 삼 분 안에 진료를 하라고 했는데, 요즘 하루에 네 번입니다. 자기 전에 간식이랑 이런 걸 많이 먹기 때문에 자기 전에도 한 번 해서 네 번. 구독과 좋아요. 지금 설태 제거 방법을 한번 좀 알려드리면, tongue blade라는 장비들입니다. 이거 지금 세 종류가 나와 있는데 어떤 것도 상관없어요. 우리가 치약을 통해서 치아 주변에 붙어있는 플라그들, 치태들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 제거가 잘 안 되는 경우들에 대비해서 치약에는 사포가루 같은 마모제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그 치약 성분이 남아있을 때 혓바닥을 이 설태 제거기로 이렇게 까칠한 면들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오돌도돌한, 왜냐하면 혓바닥에는 어... 돌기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 돌기들을 사이사이에 요게 들어가서 설태가 침착하는 걸 막기 위해서 긁어주는 건데요. 이게 없다고 해도 칫솔로 충분히 요 플라스틱보다 더 섬세하게 융기들 사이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마지막에 헹구기 전에 설태를 제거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설태는 거의 없을 거예요.
어떤 타입의 혀 클리너를 사용해야 되나요?
닦는 게 중요하지 않겠어요? 어떤 걸로 닦느냐보다. 칫솔을 쓰셔도 상관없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습관이기 때문에 좀 루틴을 가지고 나는 이걸 당연하게 한다는 생각으로 칫솔을 사용하셔도 크게 무방합니다.
원장님이라면 어떤 걸 사용하시겠어요?
저는 이걸로 하겠어요. 하려면. 이게 제일 예쁘네요. 이거 뭐 주걱같이 생겨가지고 제일 귀여워서 이걸로 할 것 같은데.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